젊은 사제는 잠시 말문을 끊었다가 창밖의 불빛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이었다. 슈바르츠 신부는 독일에서 선교사로 한국에 파견된 사제였다. 그는 6.25 전쟁 때 부산에 정착하여 성당을 세웠다. 또한 그는 구호소를 열어 집 없이 떠도는 이들과 병들고 힘없는 이들을 보살펴왔다. 그는 한국의 열악한 의료 환경에 대해 늘 개탄했다. 작은 염증조차 치료하지 못해 죽어나가는 어린아이들, 기본적인 의료 혜택도 없이 혼자서 아이를 낳다가 목숨을 잃는 산모, 운 좋게 세상의 빛을 보았지만 아무런 보살핌도 받지 못한 채 버려지는 신생아들. 그는 한국 정부의 의료시설을 늘려줄 것을 요청하였으나 그 당시의 정부는 그럴 만한 여력이 없었다. 그는 세계적 십자사, 유엔식량기구 등의 구호단체에 편지를 보냈다. 구호단체에서는 일정액의 원조금을 슈바르츠 신부에게 보내왔다. 그는 그 돈으로 구호소를 꾸려나갔고 가난한 임신부들과 미혼모들을 보살폈다. 전쟁이 끝난 후에도 슈바르츠 신부의 헌신적인 노력은 그치지 않았다. 슈바르츠 신부가 한국에서 지낸 지 그럭저럭 10년이 되어가던 1962년 그의 미담이 조국 독일에 전해져서 미세레 오리라는 원조단체에서 상당한 기금을 보내왔다. 슈바르츠 신부는 그 돈으로 최첨단 의료시설을 갖춘 병원을 지어 이 지역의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도우려고 하였다. 교구장 주교의 승인을 받아 병원 설립 계획은 착착 진행되었다. 그 즈음 독일에서 20대의 한 젊은이와 그의 아내가 슈바르츠 신부를 찾아왔다. 그들은 독일에 전해진 슈바르츠 신부의 미담을 듣고 감동을 받아 자신들도 가난한 이 나라에 봉사하기 위해 왔노라고 하였다. 슈바르츠 신부는 그 젊은 부부의 봉사 정신에 감복하여 그들을 받아들였다. 그들이 바로 바텔 오페르트와 그의 아내 줄리엣이었다. 바텔 오페르트는 이발사였다. 그는 붙임성이 좋고 성격이 원만하여 낯선 이국의 사람들과도 스스럼없이 지냈다. 바텔은 낡은 판잣집이 뒤엉켜 있는 산동네를 돌아다니며 주민들의 머리를 깎았고 그의 아내 줄리엣은 슈바르츠 신부와 수녀들을 도와 구호소에서 일했다. 오페르트 부부는 대단히 성실했다. 그들은 날이 갈수록 슈바르츠 신부의 신임을 얻었다. 특히 바텔은 계산이 빠르고 영리하여 성당의 재정을 담당하기에는 적임자였다.
그는 남다른 수완을 발휘하여 성당의 재정을 늘렸으며 자연스럽게 병원 설립 계획에도 깊이 관여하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주교는 바텔이 들고 온 병원 설립 허가 신청서에 서명을 해주었다. 서류의 내용이야 그동안 협의하여 온 것이라 자세히 들여다보지도 않았다. 주교는 부산시장에게 제출할 잡다한 서류에 쓰도록 재단의 직인과 증명도장까지 내주며 병원 설립 작업에 여념이 없는 바텔을 치하하기까지 하였다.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병원 설립 자금이 온데간데 없어지고 재무관리를 맡아보던 바텔마저도 잠적하고 만 것이었다. 주교와 슈바르츠 신부를 비롯한 카톨릭의 사제들은 백방으로 수소문하여 바텔의 행방을 찾았다. 몇 달 뒤 뜻밖에도 바텔은 슈바르츠 신부 앞에 스스로 모습을 드러냈다. 하지만 그는 이미 예전의 그가 아니었다. 표정이나 몸짓에서 옷차림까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성당의 재물을 성심껏 돌보고 산동네를 돌아다니며 가난한 사람들의 머리를 깎아주던 이발사 바텔은 교만하고 거만한 재산가로 탈바꿈해 있었다. 바텔은 슈바르츠 신부에게 이 지역에 필요한 것은 병원이 아니라 학교라고 역설했다. 그리고 이미 재단을 설립했으며 학교를 건립할 부지도 마련했다는 것이었다. 슈바르츠 신부는 아연실색했으나 일이 이렇게 되어버린 이상 문제를 원만하게 해결하고자 했다. 그는 재단을 설립하고 학교를 건립할 재산은 교회의 것이니 돌려달라고 바텔을 타일렀다. 하지만 바텔은 억지를 부렸다. 그만큼 봉사했으니 이제 자기도 보상을 받을 때가 되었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서류상에는 아무런 하자가 없으며 미세레올에서도 자신을 사업의 대표로 인정했다는 것이었다.